잘 조율된 피아노는 연주할 때 피아노 음에서 빛이 나는 느낌이 납니다. 그만큼 조율이 중요하고 조율에 따라서 피아노의 소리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예수님을 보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을 조율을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 신앙의 기준이 되는 A음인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우리의 삶을 타협하는 거예요. 내 고집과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바라보며 그분께 우리의 삶을 조화롭게 맞추어 갈 때 우리의 삶에 아름다운 소리가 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러분, 무엇인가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수님은 어떻게 결정하셨을까? 이것이 세상의 가치에 따르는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 따르는 것인가? 이것이 나의 영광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가? 중요한 결정의 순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삶을 조율해야 합니다. 그 일이 아무리 나에게 기쁨이 되고 나에게 즐거운 일이 되고 나에게 유익이 되는 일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일이라면 과감하게 포기할 수 있는 결단이 있어야 돼요.